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. 오늘도 레전드 스테이지 사성 원천에 숨은 자들부터 깨보죠. 여기는 요 허여니까 공무원이 나가서 일을 열심히 하면 되고, 무속성, 무속성 특화 캐릭 두 개 꺼내주고, 그리고 요번엔 쌍라이언 작전인데 좀 특이하게 이엑스 레어에 딱 둘 있더라고요. 꼬맹이랑 요 기린 고양이 레벨이 삼십밖에 안 돼서 뭐 큰 도움은 될 것 같지 않지만 일단 발빠른 놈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. 아, 한번 해봤는데 요게 밀당을 잘해야 되네. 막 밀어붙인다고 되는 게 아니라 밀었다 당겼다를 좀 해줘야 되네요. 일단 맨 처음에 할 일은 그냥 이대로 현상 유지를 할까. 그래서 이러고 있으면 되고요. 그리고 바로 강무부터, 강무부터 뛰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어차피 나 때리는 놈 없으니까. 그리고 혹시 밀려나면은 다시 반격을 해주는 거고, 어, 방금 놈놈놈 때렸나 설마? 이거 맥시멈 파이터들이 왜 이렇게 박자가 잘 맞냐? 쭉 지나가시고, 이제 강무도 슬슬 가실 때가 된 것 같은데, 그러면 채워주시고 슬슬 가실 때가 된 것 같아요. 같죠? 일단 밀어. 여기서 밀어봅시다. 배째면서 밀고요. 두더지 둘 추가됐죠? 이 두더지가 너무 많이 쌓이고 그리고 엇박으로 공격하기 시작하면은 강무도 힘을 잘 못 쓰더라고요. 자, 일단 그 다음 강무 나올 때까지 맥시멈 파이터만 뽑으면서 돈 모으고 기다리고 있다가 한 번에 요번 요 다음 강무는 좀 힘을 잘 써야 되니까 두더지를 좀 죽여줘야 되니까 돈을 좀 모아보죠. 방해. 요, 이 두더지가 얘를 밀어내긴 하는데 좀 밀리다가 보면은 공, 공격을 한 번씩 해요 또. 방해 요렇게. 그러면 또 좀 때려주는 거고 그러는 거죠. 저 좀 너무 많이 밀렸나? 그러면 다시 조금만 강무가 나올 것 같기도 한데 많이 당겼다가 강무 뽑는 게 좋긴 하거든요. 밀지 말고 좀 기다릴까? 오케이. 야, 총출동이다. 방이야. 가만히 계시고요. 에헤이, 요거 두더지 세가지고 강무가 맞으면 몇 대 맞으면 많이 못 견디는데?
돌고래 죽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두더지를 죽여야 되는데, 아, 오다가 또 엇박으로 걸려가지고 죽어버렸네. 두더지 몇 마리 남았죠? 너무 많이 남은 것 같은데? 두더지 너무 많이 남은 것 같은데? 하나, 둘, 세 마리. 세 마리 그대로 있네? 이러면 안 되지. 좀 죽여줘야 되는데, 두더지를. 근데 양미 꺼냈는데, 아까 나갈 때 동시에 양미까지 꺼냈으면 양미도 공격 조금 했을 텐데. 이게 의외로 시간이 그렇게 많은 그런 스테이지가 아니더라고요. 어? 두더지 하나 죽은 것 같아. 그래도 강모가 좀 때리긴 때렸나봐요, 아까. 양미는 뒤에서 뭐하니? 음, 꼬맹이 라이온 캐리 스테이지? 어, 지금 초신이 등장한다면 엄청난 사거리에서 대박을 칠 수 있을 텐데 그게 안 됐네. 까비요. 어차피 여기까지 밀어붙였으면 게임은 끝난 거니까 상관없긴 한데, 초신이 등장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뭐 이런 생각이 살짝 들었어요. 자, 원천의 숨은 자들. 자, 수증기 극락지옥 요렇게 나오는데 한번 해봤더니 성을 두들기면 코알라가랑 배틀 코알라가랑 섞여 나오는 그런 게 좀 문제고, 오징어 튀김이 어, 우리의 고기를 싹싹싹 정리를 해줘가지고 아주 곤란하다 뭐 이런 느낌입니다. 네, 일단 처음에 돈 벌긴 쉬워요. 돈 벌긴 아주 쉽다. 왜냐? 배틀 코알라카 한 마리만 나오니까. 멈춰 놓을 수가 있을까요? 일단 배는 최대한 째고 맥시멈 파이터 혼자서도 막으니까 크게 걱정할 필요 없으니까 배는 쭉쭉 째놓고 바짝 당겨가지고 멈춰 놓으면 조금 덜 뽑아도 되니까 금전적으로 이득을 볼 수가 있잖아요. 저 앞에서 그냥 파동을 미친 듯이 쏴야 될 테니까 좀 참읍시다. 이 맥시멈 파이터 죽을 때까지. 음, 뭐, 몇 레벨 파동이야 도대체. 음, 히트백이 삼인가요? 멈출 수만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위험한 짓이겠죠, 아무리 생각해봐도.
아이고야, 실패. 공격도 못하네? 포기. 멈, 멈, 멈추는 건 포기. 그냥 그냥 합시다. 그냥 빨리 패 죽이고. 음, 어차피 금방 패 죽일 텐데 뭐. 빨간 쪽이 엄청 강한데 지가 무슨 수로 견디겠어? 여기는 문제가 아니고 그 다음에 문제인 거죠. 음, 그 다음이 당기면서 팰 수 있는 그런 좋은 작전 따위는 없는 것 같고, 좀 밀어줄 수 있고 좀 몸빵도 되고 뭐 이런 애들 없나? 그런 애들은 다 올슈레에 있겠죠? 이 고양이 신사동맹은 처음에 돈 벌려고 데려온 건데 못 멈추네? 아무 자리 하나 그냥 낭비됐고요. 고기로 쓰는 거지 뭐. 자, 이제 죽을 때도 된 것 같은데. 오케이. 감이 있지. 음, 때려잡고 정 두들기면은 이제 미친듯이 기어 나오겠죠? 이동 속도가 누가 제일 빠르더라? 오징어 튀김이 빠르지 않던가? 튀어나온 오징어 튀김만 빠르, 빨리 죽여줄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뭐 별로 그럴 것 같지 않고. 어, 캥거 가브리엘이 빠르구나. 싹 죽었고. 음, 싹 죽었고. 오징어 튀김이 빠르긴 빠른데 어, 생각만큼 빠르지가 않네. 생각만큼 빠르지가 않아요. 일단 강무 뛰어. 오징어 튀김을 조금 때려주면 안 될까? 오케이, 한 대 때렸고. 버버버버버벙 바이바이. 어, 방금 파동 호빵이었다. 나이스. 강무가 좀 많이 때리긴 했는데 자, 이제부터 얼마나 버티냐의 문제인데 버틸 수 있는 놈들이 별로 없다. 그리고 오징어 튀김한테 팍팍팍 나가 떨어지는 게 오래 살 것 같지가 않다. 뭐 그런 느낌입니다. 전체적으로. 멈춰! 못 멈췄고요. 멈춰! 못 멈췄고요.
아, 일단 이제 남은 건 무사시뿐이죠? 파동 저렇게 쳐맞고 어떻게 견디겠어요? 오징어 튀김한테 너무, 오징어 튀김 플러스 이제 캥거루한테도 쳐맞네? 일단 파동은 없어서 파동. 그러면 끝난 거 아닌가? <clears throat> 고양이 신사동맹은 갑자기 고기가 됐죠? 이렇게 비싼 <clears throat> 고기를 돈 낭비를 하다니. 어쨌든 깼으면 됐지 뭐. 이속차를 이용해서 강무로 패주니까 의외로 손쉽게 깨지더라. 결국 강무가 갑이시다. 이엑스 스테이지는 이제 공무원이랑 강무랑 무사시 얘네 셋이 거의 다 하는 거 아닌가? 원범 양미까지 해가지고 이게 그냥 베스트 멤버인 것 같아요. 얘는 어, 좀 도움이 되긴 하는데 냥콤보도 있고 가끔 멈출 때도 있고 이게 의외로 우르르니 되게 범용성이 좋은데 그렇게 범용성이 좋은 거 가지고 이기기는 좀 까다로운 판들이 많네요. 뭔가 스페셜리스트가 돼야 돼. 파동을 무시한다든지 극딜을 해준다든지 원범으로 패준다든지. 어, 하여튼 선택의 폭이 별로 없으니까 대형 이엑스 유닛은 다 골고루 잘 쓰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벽돌, 네. 오늘은 수증기 극락지옥까지 한번 깨봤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